본 저작물은 초등학생을 위한 표준 한국어를 이용하였으며 해당 저작물은 국립국어원 한국어교수학습샘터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표준 한국어 58쪽, 59쪽, 익힘책 50쪽, 51쪽을 보면서 함께 공부해 봅시다. 오늘은 받침 디귿, 시옷, 쌍시옷, 지읒, 치읒, 티읕, 히읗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학습 목표: 받침 디귿, 시옷, 쌍시옷, 지읒, 치읒, 티읕, 히읗을 사용하여 글자를 만들어 읽고 쓸 수 있다. 1. 받침 디귿, 시옷, 쌍시옷, 지읒, 치읒, 티읕, 히읗을 알아봅시다. 먼저 교재 58쪽의 그림을 살펴봅시다. 한낮이 되어 햇빛이 반짝반짝 빛납니다. 밭 근처에서 햇빛에 옷을 말리고 있네요. 그림 속 글자에서 여러 가지 받침을 찾아볼까요? 받침 지읒은 어디에 있나요? 나 아래에 받침 지읒이 있네요. 받침 치읒은 어디에 있나요? 비 아래에 받침 치읒이 있네요. 받침 시옷은 어디에 있나요? 오 아래에 받침 시옷이 있네요. 받침 티읕은 어디에 있나요?
바 아래에 받침 티읕이 있어요. 받침 지읒, 치읒, 시옷, 티읕은 글자 아래에 사용해요. 받침 지읒, 치읒, 시옷, 티읕을 사용하여 글자를 만들어 볼까요? 나 더하기 지읒, 은 낫이 됩니다. 비 더하기 치읒, 은 빛이 됩니다. 오 더하기 시옷, 은 옷이 됩니다. 바 더하기 티읕, 은 밭이 됩니다. 이렇게 글자 아래에 받침 지읒, 치읒, 시옷, 티읕을 붙여서 새로운 글자를 만들 수 있어요. 2. 들어봅시다. 글자 아래에 여러 가지 받침을 붙여 글자를 만들고 소리를 들어봅시다. 1번 비, 비, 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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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빛. 비 아래에 받침 시옷, 지읒, 치읒을 붙이면 모두 빛으로 소리납니다. 2번 마, 마, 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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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 마 아래에 받침 시옷, 지읒, 티읕을 붙이면 모두 맛으로 소리납니다.
3번 나, 나, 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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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낫. 나 아래에 받침 시옷, 지읒, 치읓을 붙이면 모두 낫으로 소리납니다. 3. 골라봅시다. 들려주는 소리를 잘 듣고 맞는 글자에 동그라미 표를 해봅시다. 1번 옷, 옷. 정답을 확인해 봅시다. 2번 윷, 윷. 정답을 확인해 봅시다. 3번 젖, 젖. 정답을 확인해 봅시다. 4번 솥, 솥. 정답을 확인해 봅시다. 4. 읽어봅시다. 각각의 글자에 받침카드 디귿, 시옷, 지읒, 치읓, 티읕을 붙여 새로운 글자를 만들어 읽어봅시다. 받침 디귿을 붙여 글자를 만들어 읽어봅시다. 가에 디귿을 붙이면 갓이 됩니다. 도에 디귿을 붙이면 돛이 됩니다. 고에 디귿을 붙이면 곧이 됩니다. 무에 디귿을 붙이면 뭇이 됩니다.
어에 디귿을 붙이면 엇이 됩니다. 드에 디귿을 붙이면 듣이 됩니다. 받침 시옷을 붙여 글자를 만들어 읽어봅시다. 가에 시옷을 붙이면 갓이 됩니다. 마에 시옷을 붙이면 맛이 됩니다. 모에 시옷을 붙이면 못이 됩니다. 여에 시옷을 붙이면 엿이 됩니다. 나에 시옷을 붙이면 낫이 됩니다. 부에 시옷을 붙이면 붓이 됩니다. 받침 지읒을 붙여 글자를 만들어 읽어봅시다. 가에 지읒을 붙이면 갓이 됩니다. 나에 지읒을 붙이면 낫이 됩니다. 마에 지읒을 붙이면 맛이 됩니다. 버에 지읒을 붙이면 벗이 됩니다. 비에 지읒을 붙이면 빛이 됩니다. 차에 지읒을 붙이면 찻이 됩니다. 받침 치읒을 붙여 글자를 만들어 읽어봅시다. 다에 치읒을 붙이면 닷이 됩니다. 도에 치읒을 붙이면 돛이 됩니다.
며에 치읓을 붙이면 몇이 됩니다. 수에 치읓을 붙이면 숫이 됩니다. 유에 치읓을 붙이면 윷이 됩니다. 비에 치읓을 붙이면 빛이 됩니다. 받침 티읕을 붙여 글자를 만들어 읽어봅시다. 바에 티읕을 붙이면 밭이 됩니다. 겨에 티읕을 붙이면 곁이 됩니다. 소에 티읕을 붙이면 솥이 됩니다. 거에 티읕을 붙이면 겉이 됩니다. 나에 티읕을 붙이면 낫이 됩니다. 야에 티읕을 붙이면 얕이 됩니다. 5. 선생님께서 들려주시는 글자를 만들어 읽어봅시다. 1번 미음과 시옷과 오를 합하여 못을 만들 수 있습니다. 못. 2번 시옷과 비읍과 우를 합하여 붓을 만들 수 있습니다. 붓. 3번 유와 이응과 치읓을 합하여 윷을 만들 수 있습니다. 윷.
익힘책을 보며 잘 공부하였는지 알아봅시다. 1번과 같이 그림에 알맞은 글자를 찾아 연결하고 써봅시다. 2번 그림, 빛을 찾아 선을 연결해 봅시다. 빛. 3번 그림, 옷을 찾아 선을 연결해 봅시다. 옷. 4번 그림, 밭을 찾아 선을 연결해 봅시다. 밭. 5번 그림, 낫을 찾아 선을 연결해 봅시다. 낫. 6번 그림, 윷을 찾아 선을 연결해 봅시다. 윷. 2번. 그림을 보고 글자를 따라 써 봅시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솥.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빛. 하나, 둘, 셋, 넷, 다섯, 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윷. 하나, 둘, 셋, 넷, 다섯, 낫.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밭. 3번. 선생님이 들려주는 글자를 잘 듣고 써봅시다. 1번. 솥, 솥. 정답을 확인해 봅시다. 2번. 옷, 옷. 정답을 확인해 봅시다. 3번. 윷, 윷. 정답을 확인해 봅시다. 4번. 밭, 밭. 정답을 확인해 봅시다. 5번. 빛, 빛. 정답을 확인해 봅시다. 6번. 낫, 낫. 정답을 확인해 봅시다. 이번 시간에는 받침 디귿, 시옷, 쌍시옷, 지읒, 치읓, 티읕, 히읗을 공부하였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겹받침에 대해 공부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